단무지랑 불고기랑 버무리면 소름 돋게 맛있는 거 아실까요? 이 맛을 화면 뚫고 보여드리고 싶다. 정말. 양파 삼분의 일 썰고 대파도 적당히 썰어줘요. 양파랑 불고기랑 콩합장. 불고기용 고기 삼백 그램을 썰어줘요. 포인트는 고기를 잘게 잘라주는 거예요. 자른 고기에 설탕 두 큰술, 간장 다섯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맛술 한 큰술, 무엿 한 큰술 다 넣고 버무려주세요. 팍팍 버무려. 단무지를 마요네즈 이십 그램이랑 섞어주세요. 핫도그 번도 찜기에 일 분 쪄주시고요. 아까 양념에 버무린 고기를 익힐 거예요. 이때 포인트는 꼭 고기를 국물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는 거예요. 양념이 고기에 충분히 코팅될 때까지 좀만 있네요. 참기름 다섯 스푼을 넣어줘요. 참기름은 고온에 약해서 마지막에 넣어줬어요. 단무지 깔고 슬라이스 치즈 한 장 깔고 고기 얹어주면 완성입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